7장 인간에게 대한 하나님의 언약 해설입니다. 질문 1. 이 모든 희생 제사들, 그리고 모형들, 그리고 의식들은 은혜 언약이 우리의 구원자의 성육신 전에 경영됨으로써 오실 그리스도를 예시하고 미리 나타내었던 것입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적인 희생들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희생을 앞서 알리지 않았습니다. 모형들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의 형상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죄를 위해 드렸던 이 희생들은 실제로 그리고 참으로 그들이 제물을 바친 것으로 인하여 모든 죄들이 제거되었다고 주장하는 소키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여기서 생각되어야 할 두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째, 부정적인 것인데 율법적인 희생들은 앞서 알리는 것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긍정적인 것인데 그것들은 실제의 속죄 방법이고 죄값을 참되게 치른 것입니다. 생각되어야 할 첫째 부분인 부정적인 것은 성경의 증거들로부터 분명하게 논박됩니다. 왜냐하면 다가올 선한 것들의 그림자를 지니고 사물들의 확실한 형상이 아닌 율법은 계속적으로 해마다 제물을 바쳤던 이 희생들과 더불어 완전한 것을 결코 마련할 수 없습니다. 사도는 여기서 이 율법적인 희생들을 그림자로 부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9절에서 그는 그것들을 비유라 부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4절에서 그는 그것들을 참된 것의 비유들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17절에서 그는 그것들을 올 것들의 그림자로 부릅니다. 그러나 몸은 그리스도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에 대해 상징적으로 의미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그림자들은 그리스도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은혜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육신을 입고 오심에 의해서 그것들이 역시 종결되었습니다. 율법은 모세에 의해서 주어졌던 것이라고 말해집니다. 그러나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왔던 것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율법의 저주로부터 구속의 은혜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자녀들로 받아들여 양자가 되었습니다. 진리로 말미암아 약속들과 의식들 그리고 모형들 모두에 있어 성취되었음을 이해합니다. 이 원인으로 인하여 사도들은 항상 율법적인 의식들과 의례들이 폐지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진리는 모형의 상대적인 것이 다가함으로 인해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의 말씀을 따라서 모형의 그림자들은 당연히 중지해야 하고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야만 합니다. 생각되어야 할 둘째 부분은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논박되어야 합니다. 즉, 율법적인 희생들은 그것들의 희생의 제물이 바쳐졌기 때문에 모든 죄들을 참되고 실제적으로 제거하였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10장 4절에서 사도는 황소들과 염소들의 피가 죄를 제거할 수 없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9장 9절에서 이 희생들은 그를 온전하게 예배하도록 만들 수 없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9장 15절에서 이 율법적인 희생들은 그것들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피로 말미암아 제거되기 전까지는 속죄되지 않는 제물인 것처럼 죄들을 없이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구약 아래서 믿는 자들의 죄들은 후에 신약 아래서 우리의 죄들이 용서받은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용서받았다고 사도행전 15장 11절에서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